손목에 차는 순간 품격이 달라지는 팔찌 추천. 중요한 순간 손목에 특별한 빛을 더하고 싶으신가요? 엘렌쥬얼리의 14K 할로우 Curve Grande 체인 팔찌가 그 해답입니다. 이 팔찌는 고급스러운 14K 및 18K 금으로 제작되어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우아함을 선사합니다. 스타일의 화려함과 품격을 동시에 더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고객들의 후기에서도 일상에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가벼운 느낌과 빠른 배송, 그리고 실물로 확인한 멋진 디자인에 큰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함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엘렌쥬얼리와 함께라면 매 순간이 더욱 빛날 것입니다. 꿈속에서나 만날 법한 럭셔리, 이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18K 팔찌 하나로 품격을 한층 더 높이고 싶으신가요? 바로 골드앤 18K 모피어스 팔찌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세련된 팔찌는 정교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어떤 자리에서도 자신감을 더해줍니다. 고급스러운 18K 금이 주는 매력은 일상을 특별하게 변모시킵니다. 이 특별한 가치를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착용 후기에서는 화면에서 봤던 색상과 실제 제품의 색상이 정확히 일치한다고 칭찬을 받았고, 유니크한 디자인 덕분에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이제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럭셔리를 추가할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손목에 우아함을 더하는 럭셔리 아이템, 바로 골드앤 14K 모던 더블T 팔찌 뱅글 럭셔리입니다. 특별한 날, 당신의 스타일에 특별함을 더할 선물을 찾고 계신다면 주목하세요. 이 제품은 고민의 종지부를 찍을 완벽한 선택입니다. 제가 직접 착용해본 결과 그 세련된 디자인과 은은하게 빛나는 14K 골드는 어떠한 자리에서도 돋보이게 해주었습니다. 선물 받는 사람의 만족도가 높다는 점에서도 확실히 성공적인 선물이 되겠죠? 다수의 사용자들이 이 독창적인 디자인에 감동했다는 리뷰를 남겼습니다. 특히 와이프가 너무 좋아해요 라는 후기는 이 팔찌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이 특별한 팔찌로 당신의 순간을 더욱 빛내보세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이 아이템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시는 건 어떨까요?